오늘은 세라밴드를 이용한 회전근개 재활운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세라밴드를 본인의 강도에 맞게 준비하시어 바깥으로 벌리는 운동입니다. 중요한 것은 팔꿈치의 각도가 구십 도 되게 해주시고 이 주먹은 앞을 바라봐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벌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손목과 팔꿈치는 가만히 계시고 겨드랑이만 벌리게 됩니다. 삼각근 쪽에 근육에 힘이 들어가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이와 같이 우리 외전 운동을 통해서 바깥쪽 회전근개를 강화시킬 수 있고요. 다음은 밖으로 밀기입니다. 첫 번째 운동과 많이 헷갈리실 텐데요. 팔꿈치를 꼭 겨드랑이를 붙이신 상태에서 주먹과 손목을 바깥으로 돌리는 겁니다. 이, 이 상태에서도 팔꿈치는 보시다시피 붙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스물. 보시다시피 첫 번째 동작 그대로 올려주는 동작과 두 번째 동작 그대로 팔꿈치는 붙인 상태에서 미는 동작이 다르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옆쪽과 후면 뒤쪽에 회전근개를 강화시키는 근육에 대해서 어제 운동 동작을 알려드렸고요. 다음은 당기는 동작입니다. 자, 세라밴드를 어느 정도 장력이 붙게 하신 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십 초 당기는 동작을 했고요. 앞으로 밀기입니다. 자, 자, 어느 정도 밴드에 힘이 가게끔 하신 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일곱, 여덟, 이십 초. 마지막으로는 안으로 당기기입니다. 자, 오른쪽 어깨라고 가정했을 때 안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이십 초. 보시다시피 총 다섯 개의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일 번 옆으로 벌리기, 항상 구십 도, 그리고 이 주먹은 앞면은 벽을 바라보게, 앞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십 초. 다음 두 번째 동작은 밖으로 밀기, 팔꿈치를 꼭 옆구리와 붙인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십 초. 다음은 다시 당기기, 뒤로 당기기 이십 초. 다음은 앞으로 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십 초. 마지막으로는 안으로 밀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십 초. 이와 같이 다섯 가지의 동작이 충분하게 이루어져서 기초적인 동작이 완성되면, 자, 추가적으로 세라밴드를 발로 밟으신 상태에서 양손을 올라와 주시죠.
벌리는 동작, 버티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이십 초. 이와 같은 동작이 처음엔 좀 어려우시다면 앞으로만 해주셔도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열셋, 이십 초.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아까 처음 기본 다섯 가지 동작을 먼저 해주신 후에 이와 같은 동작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회전근개 강화 운동 총 일곱 가지 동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